안녕하세요. 어, 새해 첫 번째, 첫 번째 영상을 예, 올립니다. 아, 이번 영상도 참 테슬라의 이천이십일 년 어, 아주 긍정적인 시작이, 어, 시작을 알리는 그런 영상 같습니다. 내용, 소식 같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어, 이번 일월부터 어, 테슬라의 그 주요, 어, trim, 어, 모델이 Y잖아요. 모델 Y. 요거를, 어, 지금 미국, 캐나다에는 이미, 어, 판매가 양산 중인데 중국이 이제 이번 달부터 판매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게 장난 아니게 의외로 지금 엄청난 반응을, 어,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 같다고 하는 예, 예, 얘기네요. 지금 뉴스나 이런 데는 나오진 않고 있는데, 어, 여기 이제 그 테슬라 관련된 뉴스를 되게 빨리, 어, 전달해주는 이 트위터 통해서 지금 소식을 그때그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중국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게, 어, 이번 테슬라도, 어, 이천이십일 년 다른 업체, 중국 업체 있잖아요. 니오, 엑스팽, 리오토, 뭐 다른 브랜드 다 제끼고 엄청나게 날아갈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내용을 보시죠. 예, 이 사람이 되게 그 테슬라 관련된 소식이라든가 이런 거 관심이 많아가지고 자주 올리는데, 테슬라랑 뭐 뭔 관련인지 그냥 관심이 많은 사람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여기 보시면 최근에 이제 한 시간 전에 올린 건데, 모든 이천이십일 년 어, Made in 엠아이씨는 Made in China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모델 쓰리랑 모델 Y는 어, 똑같다. Refresh 모델하고 똑같다. Look as the 유에스, 미국에서 만들어진 것과 똑같아 보인다. Production information 보면 여기 중국 거, 어, 문에 있는 거, 어, 옆에 의자 돌리는 거, 어, 부터 해가지고 미국 거랑 네, 똑같다는 내용. 그러니까 refresh 모델이라는 거죠. 안에 배터리랑 뭐 모터 규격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겉으로 보이는 거는 쓰리랑 Y가 미국 거 refresh랑 똑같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또 요거 보시면 Made in China 모델 Y는 어, 핫케이크 같아, right now. 지금 엄청나게 팔릴 것 같다라고 합니다. 어, 몇 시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new pricing update, 요 아래에 또 내용이 있을 텐데 지금 가격을, 가격을 공격적으로 줄여 이제 내렸나 봐요. 아마 이제 중국 시장을 점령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가 진짜 공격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Releasing the new 어, pricing update 한 몇 시간 되지 않아서 온라인 pre-order, 어, 주문이, 온라인 주문이, 어, 팔십 케이 팔만, 팔만 주문이래요. 오, 엄청나죠? 팔만 주문.
지금 분, 이번 분기인가에 이번 달에가 십팔만 천 대라는데 주문, 주문이 팔만 대라고 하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도 목표치가 오십만 대인데 몇 시간 안 돼가지고 팔만이라고 하니까 이천이십일 년 백만 대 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Sales rep 어, have hard time to keep up. 아, 세일, 세일즈 담당자들은 어, 힘들었다. 큐 앤 에이 뭐 물어보거나 이런 것 때문에 또 advice, customer 어, 사람들에게 안내하는 거 힘들었다. Be patient or leave contact info, return call. 아무튼 전화 받는데 엄청 힘들었다 그러는데 문의 전화가 많았나 보죠. 예, 어, 장난 아닙니다. 반응이 폭발적인 반응. 또 다른 noticeable change는 테슬라 씨엔, 테슬라 China라는 음, 테슬라 China 서비스 센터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엠아이씨 제조한 어, 후륜 구동의 long range 모델 쓰리 더 이상 어, 출고되지는 않는다고 그럽니다. 아, 후륜이 생산 그러면 제가 지난 보니까 뭐 어, Standard Plus Range Plus랑 퍼포먼스 이 두 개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정책상 이거 하나를 어, 지운 것 같습니다. 없앤 것 같습니다. There's two trim, 예, Standard Range Plus랑 퍼포먼스 맞죠? 두 개. Performance variants is reduced. 와, 삼삼구 삼삼구 위안까지 reduce 줄였답니다. 제가 이거 보기에 지금 가격 조정이란 게 뒤에 또 나올 텐데 한번 보시죠. 자, 육백오 킬로미터, 이백육십일 속도, 삼 점 삼 초. 어, 성능 엄청나죠? 이 거리도 지금 퍼포먼스가 지금 사백이십일인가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 refresh 되고서 이게 거의 팔십 킬로미터가 늘어, 늘었습니다. 성능이. 와, 제로백도 예, 적지가 않고. 근데 가격은 또 떨어졌어요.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전에 거 산 사람들은. 자, 이거는 루머라는데 어, Made in China의 모델 쓰리 퍼포먼스 어, pre-order number가 어, 뭐라고 말, 어, 삼십. 아, 이건 팔월 십삼 일 거구나. 아, 이거 옛날 거네, 이거는. 팔월 십삼 일. 예. 게리 블랙이 세 시간 전에 또 트윗을 서로 대화를 주고받았네요. 그러니까 New 어, Made in China 모델 Y long range price, price가 미국으로는 어, 오만 오만 이천 달러, 오만 이천 달러고 삼백삼십구, 단위는 모르겠어요. 삼백삼십구 위안이었고 어, right in line, 네, 비슷한 가격이다. US 모델 Y랑 네, starting price.
사만 구천구백 달러. 그러니까 얼추 미국이랑 비슷하다고 본다. Performance made in China Y 버전의 삼백육십구 K 위안 어, a little cheaper than 유에스보다. 그러니까 미국보다는 어, 싸지만 얼추 비슷하다. 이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예. 여기에 대한 답변이었네요. 중국에서 만들어진 모델 Y price는 바뀌었다. 예, 아래와 같이 삼삼구로 바, 사팔팔에서 삼삼구로 가격 다운됐대요. Long range. 그리고 퍼포먼스가 오삼오에서 삼육구. 와, 가격 엄청 엄청 떨어졌네요. 어, 그래서 아마 이 떨어진 가격이 지금 모델 한국에서 판매하는 모델 쓰리 가격과 가격과 비슷할런지 조금 적을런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 delivery가 일월에 시작되고 이것은 어, bad news다. 니오 리 샤오팽한테 중국 어, 삼총사 전기자동차 삼총사한테는 매우 bad news죠. 네, 저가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성능도 좋은 애들이 지금 엄청 풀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예, 엄청 주문이 폭주하는 것 같습니다. 팔만 팔만 건. As their prices 이 가격에 따라서 same range 엄청나죠, 지금. 자, 또 이어서 그 전에 right after 뭐 모델 prices는 이제 바뀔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고 테슬라 사이트, 네, 중국 사이트 huge surge of traffic 사이트가 지금 마비됐다고 합니다. Customer service 팀은 advise people들한테 좀 참아달라 before reloading 홈페이지가 reloading 되길 때까지 좀 참아달라고 했는데 중국 사람들이 뭐 이런 싼 싸고 성능 좋은 미국산 모델 Y를 어 빨리 사야지, 빨리 사야지 막 클릭하다가 이제 사이트가 폭주됐다고 하는 것 같아요. I tried a few times but couldn't access. 네, 사이트가 마비됐다고 합니다. You may want to try yourself in Tesla China 홈페이지. 아, 장난 아니네요. 네, 가격 다운됐고. 아마 가격 다운돼서 지금 중국인들이 몰린 것 같아요. 이제 이게 계속 다운될 건지, 아, 한국도 좀 다운되면 이제 저렴하게 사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한국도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다운된다는 거는 아마 재료, 그러니까 원가가 어느 정도 되니까 다운됐을 건데, 공격적으로 이제 마케팅하는 거는. 그게 중국에서는 그 배터리가, 배터리와 뭐 어떤 그 규격들이 뭔가 원가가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한 거겠죠. 네.
아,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모델 Y 사실 분들은 지금 보조금 때문에 이제 모델 Y, 어, 테슬라 차 사시는 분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 롱 레인지, model3 long range가 지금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냐 오십 퍼센트 받냐 때문에 고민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모델 Y도 마찬가지고. 근데 가격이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줄어들어 버리면, 와, 보조금 백 퍼센트 받고 지금 모델, 작년 모델 쓰리보다 더 싸게 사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좋은 소식이고, 중국도 중국 시장 점령할 것 같습니다. 모델, 저기 테슬라가 이천이십일 년도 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첫날부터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